아까 전현무 씨가 뭐 런닝맨 이상의 케미라고 해주셨잖아요. 런닝맨은 굉장히 오래 오래 호흡을 맞춰온 프로그램인데 거기에 막 비견할 정도로 되게 뛰어나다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좀 그 근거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런닝맨도 자주 가보고, 근데 거기도 석진이 형이 그 잘 받아주거든요.
어. 네.
삐지지 않고. 여기도 재형이 형이 삐지지 않고 잘 받아줍니다. 네, 근데 형님이
어.
아, 석진이 형하고 차이가 있다면 삐져요.
삐지면 그 순간
아!
석진이 형은 안 삐져요. 이, 이 형은 삐져.
삐져? 아, 근데 방, 여, 아, 그래?
아, 한 이십 분 가요. 예. 혼자 혼자 꾹 하고 있어요.
아, 아, 좀 꽁하네. 예, 좀 꽁, 꽁합니다, 그냥.
아, 지금 이런 케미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형이 그 갈 때는 그 얼굴 붉히지 않으시기 때문에, 예. <laughs> 그래서 아마 케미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저하고 정재형 씨의 대립도 대립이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악인 라인과 비음악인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예능인과 이제 뮤지션 라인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다른 오디션 프로랑 다른 게 탑백귀 심사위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심사위원들이 가산점 가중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한 표예요. 한 표 일 점. 그래서 차태현, 전현무의 의견이나 정재형의 의견 똑같이 한 표. 그리고 관객들도 한 표. 그래서 음악인을 특별히 우대해주지 않습니다. 그만큼 탑백귀에 이제 비중을 둔다는 얘기고. 근데 이 형은 엄밀히 말하면 탑백귀도 아니에요. 자기 음악밖에 안 들어요. <laughs> 탑백은 탑 차트 백 개를 듣는다는 거잖아요. 나는 들어요, 진짜로. 지금 뭐, 뭐가 일 등이고, 뭐 언제까지 골든이 일 등 했고 다 알고 있거든요.
네. 어.
근데 이 형은 자기 음악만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음악적인 <laughs> 정말 식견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마이크 서로 뺏으려고. 네.
그만.
탑백귀 시선은 우리가 있다. 예, 대중성.
큰일, 큰일 났네.
녹화장 안에서 이 심사를 할 때 각자만의 이제 기준이 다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의견이 좀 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이제 좀 뭐랄까요, 유쾌한 방식으로 되게 재미있게 좀 전개가 됐었던 것 같고 어 여러 사연들이 이제 결합이 돼서 이게 이제 굉장히 진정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duration을 두 시간 사십 분으로 잡으신 것도 그런 여러 가지 진정성들을 최대한 이제 한 방송 안에서 내포를 하고 싶다라는 의미로 어 생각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뭐 케미도 케미지만 이 방송 안에서의 이 서사의 케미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녹화를 하시면서 되게 놀라운 참가자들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좀 그런 참가자들에게 살짝이라도 좀 스포가 안 되게 귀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보시면 아실 거예요. 똑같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서툰 지점이 많은 친구들이 의외로 테크닉이 많은 그런 친구들보다 훨씬 어, 서, 어, 테크닉이 좋은 친구들보다 훨씬 많은 표를 받게 되는 아마 그런 광경들을 보시게 될 텐데, 그런 점에서 다른 오디션에선 어, 우리 기준이랑 안 맞아. 어, 조금 더 프로페셔널한 쪽을 우리는 원해 라고 했던 여타 그 프로그램과는 다른 지점이고요. 그런 점이 아마 많은 분들에게 되게 어, 우리 내가 좋아하는 걸 이 사람들 좋아, 이 사람들도 좋아하는구나 하고 공감하시게 되는 그런 포인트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한 번을 예를 들면 그 제가 그, 그 우리 제일 작은 그 어린 친구가 그때 초등학교 사 학년 친구가 그날 목이 어, 감기가 걸려서 아예 안 나올 정도였어요.
네. 네.
근데 당연히 타 프로그램이었으면은 떨어질 정도로 목이 안 나왔는데 붙었어요.
어? 붙었어요.
저희가 뽑는 게 아니니까.
죄송한데 그 스포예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럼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붙었다고까지 얘기를.
그래도 그래도 한, 그래도 한 분은 그래도 우리도 뭔가 한 분은
아니 결과를 다 얘기하면 어떡?
아, 한 번은 줘야.
줘야 저쪽도 우리한테 좋은 걸 써주고 우리가 그게 다 감추면 아니 이왕에 기자님이 누구 콕 집어서 얘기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오늘 나와요 안 나와요?
아니 그렇다, 그렇다고 스포를 하면 어떡합니까? 그 엠바고 엠바고. 어.
아 모르겠대. 그러니까 아니 몰라 그러면 아니 뭐 어쩌라.
두 시간 사십 분, 두 시간 사십 분 웬만하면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아유 제작진하고만 따로 얘기해. 어?
두 시간 사십 분이니까 웬만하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아, 다 나올 거예요.
예.
아무튼 그 정도라는 거죠.
그만 얘기해요. 아, 얘기할 거 있어요. 기억에 남는 출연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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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입니다.
네. 요, 요거는 살짝 엠바고 <laughs> 네, 해주시면.
사실 많이 보지도 않아요. 뭐 이렇게 뭐가 중요합니까?
<laughs>
요즘에 이게 뭐
보세요.
그 쿨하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
이렇게 어그로 끄는 게 낫지.
지금? 예, 어,
아 그러면
어차피 오늘 몇 시간 있다가 나오는데 그거 뭐
아, 대놓고 어그로 끈다는 말을 하면 어떡합니까? 예.
우리가 뭐 이게 뭐 몇 프로가 나온다고 이게 뭐 십 퍼센트 나옵니까?
네. 어, 나올 수도 있죠.
나올 수 있죠. 나올 수 있죠.
네.
예.
그러면 좋겠다.
십 퍼센트 나오면 공약이 있습니까, 차태현 씨?
우리
뭐든 할게, 뭐든.
형 십 분 하면 머리 밀어라.
말만 해. 아유 다 할게 나오냐 그게. 네.
그래서 아 진짜 저는 너무 행복하게 녹화를 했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어, 이 남은 녹화 참여할 예정이고 아마 제가 느낀 감정들을 시청자분들도 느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어, 행복하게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Jung Seung-hwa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이 많은 분들한테 힐링이 되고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방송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 너무나 큰 영광이고 여러분들한테도 그리고 많은 시청자분들한테도 큰 힐링과 이열치열과 감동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